부르시고 세우시길 원하는 그 소원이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.
저 원래 막 긴장을 잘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갖는 사람이 아닌데 지금 너무 그런 상황이네요. 제가 타인에 대한 공감이 부족한 사람인데 지금 성경 인물인 돌아온 탕자의 그 누구보다 <laughs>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침례, 세례 이것들을 좀 오랜 시간 미뤄왔어요. 어떤 <laughs> 이유일지 모르지만 아마 하나님 앞에 완벽히 서고 싶다는 마음으로 미뤄왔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는 이렇게 하나님을 버려두고 세상 속에서 세상 것들로 채워오며 저의 길을 만들어 왔고 그러는 <laughs> 죽음뿐이라는 것을 너무 뼈저리게 느꼈습니다. 이 시간 주님 앞에 섭니다. 저의 이런 지난 선택들도 지금의 선택으로 제가 이렇게 돌아왔을 때 하나님 누구보다 기쁘게 예수님을 통하여 저를 맞으시기 위해 제가 이렇게 침례를 미루게 하셨던 것 같고요. 오늘 이 새로 세례를 통해서 정말 저는 지난 제 자신들을 죽이고 싶습니다. 이 시간 제가 죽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예수님을 통해서 제 안에 살아계신 그 예수님을 경험하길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